안녕하세요. 부여의 김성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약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약을 지금 두 번째 방제거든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만든 자담 유황을 이제 살포를 하였고요. 지금 두 번째는 이렇게 총체적이라는 이제 약재를 사용할 거고요. 유기농업 공시 번호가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얘 성분은 데리스 추출물 플러스 식물성 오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오일은 따로 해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희석 배율은 지금 생육기에 1000배 희석에 경엽처리이기 때문에 물론 엽면시비죠. 이제 엽면시비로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지금 말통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즐은 아사바 지금 세라믹 노즐, 안개분무 나오는 노즐을 지금 5구짜리 나오는 5구멍에 나오는 거를 지금 2구짜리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좀 이따 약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친환경이라 하더라도 이제 약재를 이제 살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방진 마스크를 꼭 쓰고 약재 살포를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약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한쪽 방향, 한쪽 방향 이렇게 이제 주고 있습니다. 이제 흠뻑 주려고, 그리고 또 안개분무로 나가기 때문에 이제 좀 미세하게 꽃에 들어가게끔 주기 위해서 일단 이런 방식으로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